아니, 형, 근데 나 떨어질 확률이 높아.
아, 오케이.
한 구십 퍼센트 돼.
거의 노름인데?
근데 닌자 브릿지 진짜 잘하면 거의 브리즐리 브릿지급이던데.
어.
닌자 브릿지 막 사람들 닌자 브릿지 닌자 브릿지.
근데 그거 알아? 닌자 브릿지 하는 사람 막 잘해 보이잖아. 저번에 걔네들 닌자,
어, 저번에 걔네들 닌자 브릿지.
어! 야, 노랑팀 얘 철갑바에다 철갑옷이야.
아, 뭐-
아, 철검에다 철갑바야.
근데 이겼어?
어.
야, 손민석.
어, 형아 또 온다. 뒤에 노랑이들, 어?
아, 맞아. 손민석, 니 안 했을 때 내가 다이아 갑바랑 철칼 거의, 그 기본템으로 거의 다 잡았거든?
응.
근데 철륜이 형이 피 영 남았을 때 스틸함.
<laughs>
아, 진짜 애들 다구리 오지니까.
그러게. 야, 다굴 한 번만. 야, 노랑이가 지금 빨강이 죽이고 다니거든? 지금, 지금 다이아 먹고, 아, 에메랄드 먹고 째야겠다.
야, 노랑이가 우리 기지 깊숙이 들어와서 나 죽이려 하는데?
이- 우리 팀 들어왔다고?
어?
어.
젠장 쫓기다 그냥 나가 뒤졌네.
아니, 나 막고 있는데 채론 가만히 있어서 당황했는데 다시 때리더라고.
그래?
어. 채론이 애들 때렸어. 그래서 살았다. 진짜 피 한 칸 남았었는데.
먹고 있어.
다이아몬드 두 개 얻음. 아니, 에메랄드.
피는 없지만. 야, 얘 여기 안 온다, 쟤네.
어, 나 채론 누나가 설치한 블럭에 튕겼어.
쟤네 나 부시러 갈게. 야, 야, 조심해. 채론이 설치한 블럭에 잘못 끼면 죽어, 진짜로.
어, 나 꼈다 빠져났어.
응.
야, 노랑이하고 빨강이 싸우고 저기 어부지리.
나, 나도 빠져나왔어.
야, 아까 죽어서 당황했음.
어디로?
우리 금이 없네.
오케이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나 떨어뜨려서 지금. 오, 에메랄드 세 개 들어왔어.
먹고 가, 먹고 가. 내가 지금 어머해줄게. 어딜 가, 가, 이 스티브, 야, 스티브의 복돌인데, 복돌?
에메랄드 세 개랑,
아니야, 그 스킨을 적용 안 한겨.
복도 아니야. 나 에메랄드 세 개랑, 철 삼십삼 개랑 다이, 아, 그,
아, 씨, 한 명 죽였는데. 한 명 죽이고 한 번 죽었다.
나 다이아 갑바 입어도 됨?
어, 니가 입어야지. 아,
그러니까 나 입어도, 나 입어도 됨?
응.
음.
와, 저기 딱 깨졌었네.
야, 야, 금, 금, 딱 한 개.
에메랄드 두 개 남아있어.
에메랄드 두 개 남아?
어.
이걸로 상대편 그거 부시고 올게.
나, 나 나무검 여포인데.
혹시 죽을 뻔 렉 걸려서. 빨강이야. 아이씨, 에메랄드 먹었다.
어, 씨, 피, 피 반칸 남았어.
야, 빨간이 온다!
기지 복구함. 나 피 반칸 남았어.
오케이.
이십오 피.
나, 나 지금 부시러 가서 못 먹어, 미안.
야, 손민 빨리 복구하자. 빨간 용.
이게 십오 초만 기다리면 오거든? 십 초만 기다리면.
아니, 그냥 빨리 와. 아니, 왜 기다리고 있어.
아, 까비. 죽일 수까지. 음.
한 명 처치했네.
수빈이,
뭐야, 뭐야.
아, 아, 다이아 여섯 개 가지고.
손민석 개빡친 것 같은데?
그 창고에 다이아 아홉 개 있어. 어,
가져옴. 에메랄드 한 개 가져옴. 세 개 잘못 봤냐?
뭐가?
철갑, 철갑바에 철검 인챈트 된 애 죽였다.
아니, 나 에메랄드 가져왔다고.
응. 잘했어.
니도 죽어, 임마.
어, 다이아 여섯 개씩 쌓여있어. 무슨 양옆에. 어, 어, 잠깐만!
설마, 마사카?
떨어졌네. 음, 저렇게.
빨간 팀 방어 상태, 상태 어때?
빨간 팀?
응.
빨간 팀 양털 같은데?
아까 어떤,
겉엔 양털이야, 지금.
두꺼워? 얇아?
얇아.
전 백 퍼센트
근데 안, 안쪽에 뭐가 있을지가 문제긴 하다.
응.
흑요석이야. 백 퍼센트.
우리 흑여, 누나, 우리 에메랄드 네 개 있어요.
누나, 형아, 근데 노랑이 어떻게 부수, 아, 블루 부순 거구나. 아, 옐로우도 부쉈구나.
옐로우 한 명 남았는데? 기지에 있어. 나 옐로우 잡고 올게.
부신!
되게 그쪽인 거 먹어, 딴 게 먹어.
맞아.
부신 레드팀도.
미쳤는데?
손민서, 손민서 다이아 좀 먹어줘, 다이아.
알았어, 이거, 이거, 뭐, 갈게, 다이아 먹으러 지금.
그럼 뭐야, 얘 옐로우 팀이 없는데? 옐로우.
저, 우리 옆에 옐로우야. 옐로우 팀 저거 내가 부셨는데.
아, 그러니까 옐로우, 옐로우
근데 어떻게 보셔서 저기 뚫기 더럽게 어려워 보이던데.
저희 그냥 티엔티 한 개로 부셨더니 부셔졌어.
한 마리가 없는데?
빨강이, 야, 빨강이 몇인데?
쟤 화형구, 화형구 난사하는데? 화형구 난사하는데?
그걸 팔 비율 난사급인데, 야, 개판 싸움이다. 합류함,
한 명 죽임, 한 명 죽임, 레드팀.
쟤 먹고, 주...
아, 까비 한 명 낙사시킬 수 있었는데.
오케이, 한 명 낙사?
잠수인 척, 잠수,
에테이 한 명 낙사시킴. 한 명 낙사시킴.
나이스.
잠수인 척 하다가 갑자기 움직여서 당황했네.
나도. 엔더진주 쟤 멍청이야, 왠지 알아? 여기 왜 팜? 야, 쟤 상대 멍청이다.
여기 추석.
빨강이 엔더진주 던졌는데 바로 앞에 팍 던져가지고. <laughs> 뒤짐 나한테. 태규랑 싸우고, 있-
나 안 싸우고 있네.
어.
옐로우 한 마리 어디,
태규야, 네 뒤에, 네 뒤에 조심해.
내 뒤에? 내 뒤에 아무도
아무도 없다고? 아, 비사칠이구나.
야, 저기 있다. 야, 얘들아, 싸우러 가자!
돌격.
없네.
쟤네 해외도주 할 것 같은데?
해도 좀.
쟤네 화염 가까 연사던데 조심해.
가자!
누가, 누, 누구? 아, 비사칠이네.
뭐야, 여기.
옐로우 찾아다니자.
뭐야, 여기. 뭐야, 여기 자원 겁나 많아.
뭐야, 빨간 팀, 음,
철 한 세트, 두 세트, 세 세트, 네 세트, 다섯 세트, 금 오십오 개, 철 삼십칠 개, 이렇게. 철 다, 철, 철 완전 많아. 옐로우 팀 한 마리만 잡으면 되거든.
옐로우는 어디 있는지 돌아보면 나오지 않을까? 오케이, 저기 있구나.
오, 얘도 카톡으로.
기지 위에 있나 봐볼게.
난 뒤편이나 먹을게. 뒤편 주...
우리 금 많아. 내가 활 하나 사뒀어. 활 쓰고 싶으면. 어, 뭐야, 이겼어.
어, 승리.
누구 실수로 낙서했나 보네.